네, 반갑습니다. 제대로박사TV의 재성욱입니다. 자, 오늘이 2022년 5월 4일입니다. 이제 윤석열 정부 대통령 취임식이 5월 10일 화요일 날 열리게 되는데요. 이제 불과 일주일도 채 남지가 않았습니다. 부산에서는 오늘 아마 뜻깊은 오늘 행사가 한번 있었는데, 그게 바로 부산항 북항, 부산에 우리 북항이라고 하는 곳, 제가 예전부터 투자 유망 지역이라 해서 요 북항 재개발 지역을 여러분 잘 살펴봐야 된다. 앞으로 부산의 100년을 내다볼 수 있는 그런 지역이 될 것이다. 부산 원도심이 천지개벽을 할 것이다. 이런 이야기로 제가 많은 유튜브도 올리고 강의도 하면서 북항에 대한 이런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지금 이 북항 재개발 지역은 노무현 대통령 때 시작을 해가지고 이명박 박근혜 대통령 때 좀 주춤하다가 다시 문재인 대통령 때 굉장히 활성화되면서 이제 그 1단계 사업이 거의 이제 마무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이제 북항에 가게 되면 그동안은 가서 뭐 아직까지 성과가 없고 아직까지 허벌판이다, 이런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마 오페라하우스가 2023년 하반기 또는 2024년 상반기 정도 되었을 때 북항에 좀 새로운 터닝 포인트가 만들어질 것이다 라고 많은 분들이 좀 너무 더딘 사업에 대한 좀 우려가 많았는데요. 이제 부산항 북항은 이제 여러분들이 부산역에 내리셔가지고 그 부산역에서 뭐 교통편을 이용하는 게 아니라 바로 그 하늘 구름다리로 여러분들이 이동을 해서 북항에 여러분들이 직접 요 해수 공간을 활용하고 공원도 활용할 수 있는 이런 시대가 이제 개방이 되었습니다. 오늘 2022년 5월 4일 박형준 부산시장, 문성혁 해양수산부 장관, 강준선 부산항만공사 사장 외 관계자분들이 오늘 북항 재개발 지역의 공공시설에 기념사진을 찍고 있는 이런 모습이라 보시면 됩니다. 저 멀리 부산항대교가 멋지게 보이고 있습니다. 146년 만이라고 하는데 저는 뭐 이렇게 이렇게 역사가 오래됐는지 오늘 요 기사를 보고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146년 만에 시민의 품으로 돌아온 부산 북항이라는 내용으로 해서 요 기사가 나왔습니다. 저는 사실 그 작년에 요 공사가 아직 오픈하기 전에 제가 부산역 가서 직접 사진도 찍고 그 공연도 하고 거기 또 캠핑장도 있거든요. 안에 보면 거기도 한번 둘러보고 이렇게 해서 제가 거기는 누구보다도 제가 좀 잘 아는데 이게 이제 완공이 되었습니다. 그때 한참 공사를 하고 있는 시점이었는데 이제 완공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부산 시민분들 뿐만 아니라 부산 놀러 오신 분들도 부산역에 내려서 하늘 구름다리를 타고 걸어서 이제 북항 요 일대를 이제 둘러보면서 사진도 찍고 이렇게 여가를 즐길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되었다, 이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46년이라고 하는 엄청난 어마어마한 역사를 가지고 있는 북항이 드디어 시민품으로 들어왔다라는 요 기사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이제 그 개방을 했기 때문에 많은 시민들이 북항 재개발 구역 내 공공시설에서 시민 행사, 앞으로 이제 아마 여기 행사들이 굉장히 많이 일어날 거고요. 아마 앞으로 시간이 좀 더 지나면 불꽃 축제도 이제 저 광안대교 그쪽에서 아마 더 규모가 큰 부산항 북항 요 대교에 북항 재개발 지역, 그리고 앞으로 2030 엑스포가 이제 열릴 예정된 그곳에서 불꽃 축제도 아마 열리지 않을까 싶고, 아마 이 엄청난 이 땅 면적과 더불어서 지금 앞으로 계속 이제 개발되면서 이제 들어올 시설들을 생각해 보면 아마 가슴 벅찬 아마 오늘 하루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부산항 북항 경관수로 장관이다라고 하는 요 뉴스 기사인데요. 부산항 북항이 1876년에 개항 이후 146년 만에 부산 시민의 품으로 돌아왔다라고 하는 기사입니다. 여러분 그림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이게 사실은 뭐 북항 전체의 면적은 아닙니다. 그중 일부인데 이게 뭐 26,000제곱미터, 26,000제곱미터라고 하면 이게 여러분 아마 평으로 하면 좀 이해가 좀 빠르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한 8,000평 정도 규모의 문화공원에 이어 4일 근린공원과 경관수로 약 1.3km, 보행데크, 폭 60m 규모의 공공시설이 시민들에게 전면 개방되었습니다. 2008년부터 시작된 북항 제1단계 재개발 면적은, 전체 면적은 그보다 훨씬 더 크겠죠. 153만 제곱미터 공간에 약 2조 4천억 원의 사업비가 투자되는 국내 1호 항만 재개발 사업, 우리나라 최초의 바다를 재개발하는 사업이 북항 재개발입니다. 그 규모가 153만 제곱미터고, 그 중에서 북항 1단계 재개발 지역 중에서 문화공원, 근린공원, 경관수로 이렇게 2만 6천 제곱미터 규모의 공원이 만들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부산항 가시는 분들, 부산역을 통해서 이제 다른 지역에서 오시는 분들도 여기 내려서 구경하시고 사진도 찍고 둘러보시고 이렇게 하시면서 아마 부산항을 경관수로 요 장관을 아마 경험해 보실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되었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도 아마 어떤 지역사회에 큰 개발건들이 만들어지면 그 주변의 부동산은 항상 조금씩 조금씩 움직임, 꿈틀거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부산에도 보면 제가 저번에 부산의 집값이 다른 지역에 비해서 공급이 많은 다른 같은 지역에 비해서 가격이 좀 적게 떨어진다. 그리고 좀 잘 떨어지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부산에는 크고 작은 국책사업과 큰 프로젝트가 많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런 어떤 부동산에 대한 호재들이 그나마 불황 시기인 또 금리가 올라가는 요 시기에 좀 하방 경직성을 조금 부동산에서 이렇게 작용하면서 부산에 그래도 그나마 집값을 덜 떨어뜨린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요 북항이라고 하는 곳은 앞으로 지금 개발되어야 될 그런 규모가 더 크고요. 그리고 앞으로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내년에 2023년에 2030 엑스포가 이제 결정이 되면 만약에 부산이 된다라고 하면 아마 가덕도 신공항과 더불어 요 북항 일대는 아마 천지개벽이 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이래 보셔야 되고, 이 북항 재개발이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이런 큰 규모의 153만 제곱미터라고 하는 이 큰 규모에 만들어진다라고 하면 그 주변 일대 부산 진역부터 시작해서 저 부산역, 중앙동, 영도까지 아마 그 주변 오래된 낙후 도시들, 오래된 노후불량 주택들은 아마 뭐 시간의 문제지만 굉장히 빠른 속도로 변화가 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대로박사TV에서는 부산항 북항 경관수로 장관 앞으로 많이 바뀌어질 것이다에 대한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앞으로 부산항 북항이 앞으로 어떻게 계속 발전해 갈 것인지 여러분 잘 지켜봐 주시고 앞으로 부산의 그런 미래를 같이 한번 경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대로박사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